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6장 24절로 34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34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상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목표에 계속 집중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새가족들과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늘 하는 말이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함께 찾아갑니다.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을까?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여러 가지로 대답할 수 있겠지만은 정확한 대답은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정확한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영혼들을 구원하셔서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죠. 그래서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을까?
여러 가지 다른 이유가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천국 가기 위해서, 구원받기 위해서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다른 것들로 인하여서 흔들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구원에 집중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내가 무엇인가 다른 것을 원해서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실망할 수밖에 없고 예수님을 떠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구원에 집중하는 것처럼 오늘 본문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나의 마음이 재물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 한 번 더 내가 구하는 것은 하나님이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인식하시고 하나님께 더 집중할 수 있는, 물질이 내 앞에서 아른아른거릴 때에 오히려 내 마음이 하나님께 더 집중하도록 그렇게 훈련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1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근면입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이다 라고 믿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죠. 오늘 실천사항은 목표에 집중한다. 오늘부터 3일 동안 목표에 집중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훈련하시면 되는데, 특별히 물질과 그러니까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내 마음에 갈등이 생길 때에 하나님께 집중하는 훈련, 그 훈련을 통하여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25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재물에 마음을 빼앗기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굉장히 실제적인 것이죠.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문제들이 있을 때에 당연히 거기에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너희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재물과 하나님 사이에서 반드시 하나님을 선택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하여 오늘 본문 말씀이 설명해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25절 하반절에 보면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예를 들어 설명을 하시죠. 공중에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때문에 염려하면서 재물에 내 마음이 빼앗기기가 쉬운데 하나님께서는 공중에 나는 새들 심지도 거두지도 않지만은 하나님이 먹이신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우리가 염려하는 것들에 대하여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또한 말씀하십니다. 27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라고 말씀을 하시죠. 키를 한 자라도 키우는 것은 굉장히 큰 일입니다. 우리에게는 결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께는 그런 것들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이시죠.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위해서 내가 염려한다고 해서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하나님께서는 공중에 나는 새들을 먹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집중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하신다라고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 집중해야 될 것을 말씀을 하시죠. 또 하나 예를 들어 말씀하시는 것이 28절입니다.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당연히 염려하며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들에 핀 백합화를 보아라. 그 입은 것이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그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의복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염려할 것이 아니다. 하나님과 재물 사이에서 마음의 갈등이 일어날 때에 하나님께 집중하면 된다. 들에 핀 백합화 입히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입히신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리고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재물과 하나님 사이에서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재물을 구해야 됩니다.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염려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있는 사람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재물 사이에서 갈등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방인들이야 자기들이 염려하면서 이런 것들을 구해야 되겠지만은 너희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에게 필요한 것을 다 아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또 한 번 이렇게 결론을 맺죠. 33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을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표시는 무엇이냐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위해서 내 삶의 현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그 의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하셨다. 내 삶의 터전, 일터 허락하셨다라고 믿고 하나님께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근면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이다라고 믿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근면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근면한 삶을 살려고 하면 먼저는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이 일을 맡기셨다라고 깨달아야 되겠죠. 그런데 그렇게 살려고 하면 재물에 대해서 염려를 내려놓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께 내가 집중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에 대한 염려를 허락하실 때도 있겠죠. 이럴 때에 하나님께 집중하고, 이럴 때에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에 대한 염려를 내려놓는 훈련, 오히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내 삶의 터전에서 나는 하나님께 집중하겠다라고 결단하고 한 걸음 더 내디디게 되어지면 오늘 있는 말씀처럼 이 모든 것이 더해지는 것을 경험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지게 되어지면 믿음이 적은 자다라고 책망받게 되는 거예요. 때때로 내 마음이 흔들릴 만한 그런 상황이 되어질 때에 오히려 하나님께 집중하고 오히려 그의 나라와 그의 의에 집중하고, 그리함으로 이 모든 것이 더해져서 우리의 믿음이 더 확고하게 세워지고 근면한 사람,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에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435장 찬양하시겠습니다.